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사도행전 팔 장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하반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 하반절서부터 삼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흩어지니라, 흩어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일 절에 보니 시간적인 배경이 소개됩니다. 그날에 라고 말합니다.
날이라고 하는 말이 그날, 바로 그때 그 시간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기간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죽고 난 이후부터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하고 난 이후의 상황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에 대하여 공회는 어떠한 입장을 보였습니까? 어제 살펴본 단락에 보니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여기서 마땅히라고 하는 말에는 기뻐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을 옳은 것으로 여겼다라는 말입니다. 대제사장의 신문으로부터 시작된 법정 공방은 사실과 거짓 간의 싸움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거짓된 고발자들이 뻔뻔하게도 자기들의 말이 진실이다 라고 소리쳐댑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소리를 모아서는 허위를 사실인 양 입을 맞추어 가고 있습니다. 가짜 뉴스가 난무하는 시기에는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해석을 잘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공회는 스데반 집사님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거짓의 편을 들어주고 맙니다. 이 일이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큰 타격이 되고 맙니다. 본문 이 절에 보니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울다라는 말은 슬픔의 정도를 크게 넘어선 가슴을 치는 애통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크게 울다라고 하는 말, 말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이 어떤 이에게는 이처럼 마음이 찢어지는 커다란 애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애통의 수준을 더 극대화해서 크게 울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크게라는 말은 메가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메가톤급 슬픔에 빠져서 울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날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광경은 한 사람의 죽음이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슬픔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판단이 엇갈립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고 계시냐라고 하는 것이 참된 해석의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입장을 보이십니까? 공회는 자신들이 옳았노라고 기가 살았습니다. 반대로 교회는 무참하게 공격당합니다. 일 절에 보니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라고 합니다. 교회가 공격받는 일이 <clears throat> 벌어지게 됩니다. 삼 절에 보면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울은 이제 스데반 집사님 한 사람에게서 멈추지 아니하고 그의 살인 욕망은 교회 공동체에게로까지 뻗치고 있습니다. 진리를 무시하기 시작하면 원칙, 상식, 기준, 질서 따위를 뭉개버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을 짓밟고 경건의 요소를 모조리 무시하며 무법한 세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프로파일러, 프로파일러들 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살인자들의 범죄를 분석해보면 점점 진화해 나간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점점 더 가혹해진다 라고 합니다. 연쇄살인범 같은 경우에는 결국 살인을 즐기는 수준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무감각해지는 것입니다. 이제 지독한 파괴 본능은 예루살렘으로 뻗어나갑니다. 교회는 이 시기에 무력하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울과 그 거짓 고발자들의 편을 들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본문 일 절 말미에 보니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교회들이 모두 모조리 흩어져 버립니다. 이때의 성경은 말하기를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라고 말합니다.
흩어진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다가 상황 봐서 그 신앙을 갈아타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해체된 것이 아닙니다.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그 땅으로 나아가서 새롭게 터를 잡게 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만 모여있던 신앙 공동체가 이제 유대와 사마리아에 이르러서 그 땅에서 새로운 교회로 자리하게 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상황은 역사를 말씀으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미래형입니다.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이르러서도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교회 확장의 청사진을 이미 사도행전 서두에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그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박해하며 승리의 축배를 들고 있는 사울과 그의 무리들을 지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박해를 통해서 도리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유대와 사마리아 땅에도 펼쳐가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 하나님이 무능하거나 진리를 따르는 길이 무의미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대로 역사를 이루어가심을 보여주시는, 이제 또 다른 새 역사를 이루어가겠노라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신호탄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것이 사람에게는 최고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교회는 비굴하거나 구차히 살아보려고 도망친 것이 아니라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시려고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율법의 저주가 아니라 율법의 의를 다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었듯이 스데반 집사님의 죽음은 율법을 모독한 죄로 인하여 죽게 된 것이 아니라 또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예루살렘의 울타리를 넘어서 점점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하면서도 종교심에 취해서, 취해서 기뻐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의로운 열심을 낼 수 있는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딱 끝까지 이르러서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평생이 되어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늘 분별하길 원합니다. 주의 마음에 합한 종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원대한 그 역사 가운데 우리를 선한 도구로 또한 주의 교회를 의로운 병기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